육십칠 년생 남자예요. 정미생의 임인의 을사 정해니까 올해 경자년으로 경자년에 오십사 세. 을미가 육십육이니까 정미는 오십사 세. 자, 정미, 임인, 을사, 정해죠. 그래서 월에 인목 겁재를 갖고 있고 수생목으로 신강하고, 그죠? 여기서도 수생목. 그래서 겁재격이에요. 겁재격인데 이제 우리가 겁재격에 신강하고 빼주는 화가 좋다. 그래서 수생목 목에 있고 해서 목생화 화생토 하는 사람. 그래서 목이 두 개고 화가 세 개예요. 근데 인월에는 뭐, 무슨 화가 필요해요? 병화지 정화는 아니라는 거지. 근데 이제 정화를 두 개 투출시켰다는 건 아직 인월에는 한기가 있으니까 정화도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금은 남자인데 금은 없어요. 그럼 관은 없고 목을 키우는 게 직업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수 두 개 있고. 그래서 을목은, 을목이나 갑목 인월에 천간으로 병화 뜨고 지지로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상으로는 인월이면은 우리가 양력 이월이고 음력으로는 일월이에요. 아직도 우리 이월 추워요. 그죠? 그리고 삼월에 애들 입학식 할 때도 얼마나 추워요. 그래서 오리털 입고도 가고 엄마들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인월 추워서 아직 한기가 남아있는 봄에 병화는 없는데, 자, 일지사화 인중병화로 그래도 따뜻한 거고 천간으로 정화 띄어 있으니까 을목은 뭐예요? 이제 막 새싹이 날 수도 있고 꽃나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는 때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느냐, 또 물상으로는 인월 한기인데 임수는 뭐죠? 바닷가예요. 그죠? 바닷가에 바다의 정화, 임 옆에 정화는 큰 바다의 등대예요. 그리고 인사 속에 병화 들어서 춥지는 않고 다만 해시라는 게 문제죠. 해신데도 정해시니까 아주 추운 저거가 아니니까 따뜻한 남쪽 바닷가 마을에 일찍 핀 동백꽃으로 봐도 돼요. 이, 이 노래는 동백꽃 피죠. 그래서 임수 바닷가 한밤중에 등대는 떠있고 인사 속에 병화로 을목이 꽃 피어서 한, 남쪽 나라의 동백꽃으로 보면 돼요. 물상으로는. 동백꽃은 또 뭐예요? 물이 이만큼 많으니까 태양이 쫙 비춰줘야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을사일주 여자는 고란살이에요. 고란살 아시죠?
갑인, 을사, 정사, 무신, 신해. 여자만이에요. 남자는 고란살이 아니에요. 이제 갑인, 을사, 정사, 무신, 신해가 고란살인 거는 여자는 혼자 될 수 있는 거고, 또 그 속에 을사, 정사 해봤자 을은 삿 속에 경금 들어있고, 어쨌든 갑인은 저거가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갑인일주는 갑목이 뿌리 깊고 내가 일지에 뿌리를 내렸고 내 배우자 자리에 친구가 들어와 있는 거고, 그래서 고란살로 보는데, 어쨌든 고란살은 여자만 보는 거고, 이제 또 시박, 시박 대패살에도 들어가는 살은 살이에요. 그쵸? 그래서 또 뭐죠? 을사 일지 상관이야. 그래서 상관은 뭐예요? 관을 극하는 거라 그랬죠? 관을 상하게 한다 해서 관을 극한다. 자, 여기 뭐죠? 사해충, 인미귀문. 인미귀문, 우리 내 부모님 자리, 또 목극토로 아버지 자리에 귀문이, 목극토로 아버지 글씨 부모님 자리에 인미귀문이 걸려있다는 거는요, 조상에 조금 문제는 있을 거예요. 귀문이라는 게 진짜 조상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을사 일지상관에서 관을 치지만 어쨌든 일지상관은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기술력도 있고 내 능력 발휘도 잘할 수 있는 아이디어 창출도 되고, 그래서 표현 능력도 있고. 그리고 자, 사화는 뭐라 그랬죠? 사화는 항상 말했듯이 사유축으로 금방 변신한다 그랬죠? 사신합수로 변신한다고. 또 그래서 뱀이 혀가 두 개라서 잘 변하고 말도 잘한다는 거예요. 을목은 그래서 봄에 병화 보고 지지로 수를 보고 잘 커야 되는데 지지수는 있지만 병화는 없다 그랬죠. 그래서 그러면 이 봄에 있는 을목 동백꽃이 이 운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수운이 또 들어오면은 차가운 저거라서 안 돼. 그죠? 왜 이 노래는 한기가 아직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을목이 상관이나 을목이 병화를 보면 또 예술적 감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능적으로 소질이 있고. 근데 이거는요, 병화가 아니고 을목이 정화를 봐서 감성적이에요. 그래서 을목이 정화 봐서 감성적이다, 직감 있다. 을목은 갑목을 보면 등락의 갑으로 좋다. 그게 넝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부모님이 수생목 해주고 갑목은 아니지만 부모님한테 기댈 그거는 있어요. 기댈 그거는 있는 거고, 을목은 정화는 내가 하는 일에 항상 못마땅할 수 있어요. 왜냐, 정화가 불인데 을목 습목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눈물 흘릴 일이 있다 그러는데 연, 안개, 연기가 짜옥이 나서 눈물 흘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 보면 등락억합을 하는데 월지에 갑목이 있으면 뭐겠어요? 부모님한테 기대어서 등락억합 한다. 시주에 있으면 밖에 친구나 밖에 나가 직장에서 등락억합 할 수 있다. 그래서 밖에 인덕이 있다. 나를 봐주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이 인월의 이 을목은 일단은 사중병화, 인중병화 보고 활짝 핀 이른 봄에 피는 동백꽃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을목에 정화 있으면 눈물 흘릴 일이 있지만 을목가 임수가 있으면 어때요? 임수는 큰 물이에요. 갑목한테는 임수가 괜찮아요. 근데 을목한테는 임수는 홍수야, 홍수. 그래서 홍수를 만난 격이어서 또 어떻게 돼 있어요? 해수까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을목은 물이 많으면 잔병치레, 그 무슨 또 신장방광이 안 좋아져요. 물을 다 빨아먹을 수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릴 때 수운은 안 좋다. 촛불 켜고 기도하는 명이다. 이제 여자 같으면 이런 사주 무당집 가면 신받으란 소리 들어요. 그래서 안 좋아. 그래서 이제 자, 내가 그랬죠. 부모님 자리, 조상 자리에 인미 기문 걸리고 우리 조상님들이 기도를 많이 한 사람, 그래서 기도를 해서 이 자식들 키우느라고 정임합으로 묶어서 물은 그래도 홍수는 조금 면한 거예요. 그렇지만 임수가 있는 거고 수운이 왔기 때문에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인미 기문에 자, 운시 신축은 한 고집해요. 한 고집 한다. 또 소고집이지만 신금이에요. 신금 까실없잖아요. 그죠? 고집 부린다, 까실없다. 자, 십이 세대운 경자 때 왜 이걸 얘기를 했냐면 인미 기문 걸려 있으면 조상에 문제가 있다 그랬는데 이는 내 부모 자리인데 미토는 아버지란 말이에요. 남자니까 딱 편재 아버지인데 이때 경금이 들어와서 자미 원진저 경금 정화가 경금을 녹이기 어려워 해서 인미 기문에 자미 원진까지 붙으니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부사망. 그래서 엄마가 엄마가 수생목 수생목 하는 거는 아버지 없으니까 애들 잘 키우기 위해서, 그죠? 수생목 수생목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노래 참 물이 그래도 임수 양수니까 따뜻한 물이니까 아주 나쁘진 않단 말이에요. 인목이 먹어줄 수 있어서. 그래서 누나와 나를 엄마가 키웠어요. 그러면 이십이 세 대운 기해, 이 해는 여기 사해충이 있죠? 사해충이 있을 때 들어오면 원국에서는 사해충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대운에서 사해충이 들어오면 사해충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해충이 일어나면 뭐예요?
내 해수는 내 문서 정인 공부예요. 그래서 문서 자격, 공부한 자격, 사화는 상관이니까 내 행동이나 일. 그래서 생각과 행동에 문제가 생겨서 사회충으로 많이 이동 변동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일을 할 때 뭐가 안 맞으니까 또 바꿔. 충이야. 그러니까 생각이 아, 나 그거 안 맞아 하고 또 바꿔. 또 다른 일을 또 하는데 또 와서 또 바꿀 수 있는 거라서 이 이십 대 대운에 내 식상이나 인성에 충이 될 때는 내 생각과 행동이 안 맞아 떨어져서 이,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많이 헤매요. 근데 이 사람한테 뭐예요? 관이 없으니까 좋은 직장을 못 갔단 말이에요. 이 운이 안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인성운이면 누구나 공부를 할 수는 있는데 그 공부가 인월에 들어오는 물이기 때문에 찬물이어서 잘 안 됐고 내 생각이 이십 대에 잘못 맞아서 이십 대는 남자들은 뭐예요? 대학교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고 막 직업을 찾을 때 제대로 직업을 못 찾는 거지. 그죠? 그래서 그때 좀 헤매서 무술은 그럼 어때요? <clears throat> 무술은 이른 봄날 목생화 화생토에서 내가 이 무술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근데 술토에는 뿌리는 못 내려요. 왜냐? 신금이 들어있으니까 잘리지만 술미 형을 쳐서 어쨌든 조정을 해서 내가 모든 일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그걸 해서 이 사람이 이때 전자제품 판매 그 우리 왜 엘지센터 삼성센터 있잖아요. 거기 판매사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도 그걸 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게 너무 잘 맞고 좋다는 거예요. 왜냐? 화가 용신이에요. 그죠? 전자제품은 다 화잖아요. 그리고 인월이면 춥단 말이야. 추워 또 신강해. 그죠? 해수까지 있어서 신강해. 그러니까 좋은 화. 그래서 무술에 내가 어쨌든 목생화 화생토 해서 자, 술토가 돌밭이에요. 돌밭이지만 그래도 따뜻한 땅이 들어와서 촉촉한 땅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내가 또 자 사술 원진지니까 아주 좋은 건 아니야. 이렇게 남자들은 뭐예요? 직장 가서 사무직으로 가서 내 일, 내 능력대로 하고 딱 하면 좋겠는데 그 사람 상대하는 이 사람이 왜 사람 상대하는지 일, 목생화잖아요. 식신을 쓰는 사람이란 말이야. 식신이 용신이고 식신은 뭐예요? 말, 행동. 그러면 많은 사람들한테 말을 해서 돈을 번다. 그래서 그 전자제품 판매하는 판매사원으로 들어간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요? 사술 원진저, 술미 형저 그렇게 되면은 내가 싫어도 하는 거예요. 원진은 뭐예요? 애증살이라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싫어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때 또 여자들도 많이 만났어요. 아 참, 이 사람이 나이가 올해 몇이라 그랬죠? 쉰넷이라 그랬어요. 근데 아직 결혼을 못했어요. 남잔데. 경자년 오십사 세. 아직 결혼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저기 한 거라서 해주려고 하는 건데, 자, 여자 있잖아요. 그죠? 여자 있고, 운에서 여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이때 삼십 대에 그래도 여자가 많이 들어왔을 텐데 했더니, 만나서 원진지니까 별로 안 좋아서 헤어져. 또, 만나다 보면 또, 자, 제가 제끼리 만나서 술비 형진, 형지는 건 뭐예요? 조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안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그래도 여자들은 많이 만났던 거지. 선도 들어오고 또 이제 친구들이 해주고 해서 많이 만났다는 거예요. 왜 이 술미 형제되는 건 뭐예요? 미중에 을목이 들었으니까 친구도 해주는 거고, 또 연, 연은 뭐예요? 연월은 윗사람이잖아요. 내 조상자리니까. 그죠? 그래서 윗사람이 또 소개를 해주는 거고, 그래서 만나긴 만났는데 나하고는 사술 원진져서 잘 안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무토가 토극수 친단 말이야. 그러면 엄마도 뭔가는 그 여자가 안 맞으니까 이루, 안 이루어지다. 자, 그럼 사십이 세. 사십이 세, 이제 사십이 세부터는 없는 금운이 왔어요. 없는 금운이 왔으면 자식도 없, 없던 자식도 생길 수 있어. 없, 없었던 직장도 생길 수 있어. 신강은 또 뭐죠? 관, 식재관이 다 괜찮아요. 인성만 좀 나쁘고, 인성하고 비건만 나쁘죠. 근데 이제 인월에는 또 목을 우리가 보면은 무슨 계절이라고 그랬어요? 목을 키우는 계절이라고 그랬지. 목을 키우는 계절에 금이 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금을 생명을 자른다, 금이 와서 목을 자른다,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목을 키우는, 나, 내가 나도 키우는 사람, 그치만 내가 화를 쓰는 사람, 화를 용신해서 말로 하는 사람, 그러면 내가 화를 말로 써서 화극금 시킨다. 저기 화한테는 금이 재니까 직장에서 내가 말로 해서 일을 열심히 하는 때예요. 그게 진짜 일을 열심히 해요. 왜냐? 정화가 들어오면은 내가 말을 열심히 잘하면 잘 되는데 이게 와서 뭐가 돼요? 나하고 사유합금으로 되면 내가 그 입지가 쓰고 직장에서 그래도 하는 일이 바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나하고 합이 지는 거니까. 만약 합이 져서 목으로 바뀐다, 수로 바뀐다, 안 좋아요. 근데 내 행동으로 내 말로 관이 강해진다. 그럼 내가 그 자리에서는 그래도 말 잘해서 전자제품도 잘 팔고, 그렇지만 이 사람이요, 을, 인월의 을목이고 그래서 그런지 아주 막 잘한다기보다 성실히 하는 사람이더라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자, 사유와 금으로 목을 쳐. 그러면 내가 안 치기 위해서는 또 안 다치기 위해서는 열심히 한다는 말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통변이 표현이니까, 아, 사유와 금을 해서 아유 직장에서 내가 말로 열심히 힘들고 그래도 입지도 쓰고 열심히 잘하시겠네요. 뭐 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면 오십사 세니까 이 병신대운으로 갔는데 이때 와서 봤어요. 그래서 정유때인데 이미 내 배우자 자리로 사유합을 해서 금이 된다. 금은 이 사람한테 뭐죠? 자식이에요. 자식이면 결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내가 내 행동으로 직장에서도 괜찮게 일하고 월급 잘 받고, 이 사람은 월급쟁이에요. 화를 써서 자 인싸 형걸려 문서는 있지만 관이 뚜렷이 없으니까 월급쟁이고 승진 같은 거는 빨리빨리 잘 안 되는 거예요. 관이라는 글씨가 없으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 내가 정인의 마음 착해, 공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 뭔 제품이 나오면 그 제품에 대한 자 정해, 내가 말로 할 수 있는 거야. 말로 할 수 있는 일에 있어서 내가 자격을 갖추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남자 을목은 자 좀 소심하기는 하지만 끈기가 있거든요. 을목이 남자 여자 다 막론하고 끈기는 있어요. 왜? 인목은 갑목은 치면은 딱 부러져요. 근데 을목은 뭐예요? 덩쿨나무면 어디든지 올라가서 필 수 있어. 우리 잡초 뭐예요? 밟아도 밟아도 다시 살아나. 우리 뭐 나물도 뜯어먹어도 뜯어먹어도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물론 연약한 을목도 돼, 돼서 대운의 을목 대운에는 초상날 수도 있지만 끈기는 있어요. 그리고 뭐예요? 글씨 자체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융통성이 있는 거예요. 반듯반듯한 것보다도 이리 가다 아니면 이리 가, 이리 가다 아니면 이리 가기 때문에 을목은 융통성이 있다. 또 말도 잘한다. 을목을 새로 보니까 지지배배 지지배배 해서 말도 잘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대운에 사유합금으로 자식을 가질 수 있고, 내가 목생화를 하면 목생화 다음에 뭐예요? 목생화 화생토 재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자를 만나서 또 누가 소개를 해주고, 이제 남자 사십이 세면 이때부터 이때가 결혼 적령기예요. 그죠? 지금 운에서. 근데 자꾸 합으로는 정유가 오면 내 행동이나 뭘로 직장에서도 합으로 들으는데 결혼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정임합 인유 원진으로 엄마가 이 사람의 행동이나 누구 만나는 거를 그렇게 싫어한다네. 그리고 사사건건 트집을 잡아서 뭐하는 여자야, 몇 살이야, 사진 좀 줘봐. 그래가지고 이거는 안 맞아, 이거는 안 맞아.
그렇게 돼가지고 만나는 여자마다 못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만나는 여자마다 못 이루어졌어. 그럼 뭐죠 이게? 자, 엄마는 수생목 수생목 자식이에요. 그죠? 그치만 뭐가 좋아요? 엄마한테는 정임합으로 정화 좋고, 내 아들이 절지지만 돈 벌어다 주는 게 내가 살 수 있는 길이에요. 그쵸? 그치만 그건 아니지. 또 엄마도 꼭 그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운에서 엄마가 정임합하고 인유 원진져서 이 사람한테는 합으로 들어오는 자식을 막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서 엄마가 자꾸 여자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선보고 헤어지고 선보고 헤어지고 했다고 해서 이 글씨를 파악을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 마음에 들어야 돼. 엄마가 괜찮은가 하고 보다가 아니면 인유 원진으로 되니까 여자가 못 들어오는 거예요. 나한테 사유합금으로 들어오잖아요. 합으로. 그죠? 내 행동을 그 사람은 괜찮게 본다. 그래서 들어온다. 근데 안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는 병신으로 오잖아요. 이 끝에 왔을 때 하는 말이 제가 언제 결혼하겠어요? 엄마가 이제는 간섭 안 할게. 결혼해라. 너 좋으면 해라. 왜요? 이제는 나이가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오십 들어오면서 엄마가 이제는 이때 끝 무렵에 왔으니까 오십 세쯤에서 엄마가 이제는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데 이제 여자 만날 자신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뭐가 와요? 병화가 오잖아요. 병화가 오면 을목은 활짝 꽃은 펴요. 꽃은 피는데 뭐가 걸려? 인사신 형살이 걸리면 또 뭔가는 이제 조정할 일이고 생각할 문제야. 내 행동, 내가 뿌리 내렸어. 일하는 거, 자식 문제, 모든 거가 내 일지하고 얽혀서 형살이 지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고려를 해야 되는 때예요. 이때는 나하고는 합으로 들어왔어. 근데 엄마는 인유 원진지니까 내 마, 엄마 맘에 맞는 사람을 하라고 결혼을 못하게 해. 이제 여기에서 오십 되면서 엄마가 이제는 결혼해라 하는데 내가 이제는 조정을 하는 거예요. 뭐죠? 사신합? 형, 인사신형이지만 사신합은 또 수가 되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 나이에 결혼해서 여자 먹여 살려야 돼. 또 뭐예요? 자식 나면 자식이 환갑이 지나도 초등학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이 노래 수로 내 자식 자리에 뿌리를 내려서 아마도 내 자식 나면은 엄마가 키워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왜요? 이 엄마 글씨하고 이렇게 정임합 인해 합의됐어요. 이런 이런 남자들은요, 내 부모님이 내 자식 자리하고 합됐으면 자식 키워줘요. 자식까지 키워주려고 이제는 하라고 그러는데 이제는 안 돼. 그래서 인월에 수가 기신이 되니까 엄마가 나한테는 기신이 되고 엄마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고, 또 을사, 을사, 을유, 을축, 일주들은 이 지지가요 금이잖아요. 여기서 사해축 합 금 왔잖아요. 또 이렇게 해서 사신합 수는 되지만 금이 오면은 내가 잘리는 듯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돌밭으로 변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미 이때부터 예민해져, 신경 쓰일 일이 있어, 아플 수 있어. 그래서 을사, 을유, 을축은 예쁜 꽃이지만 꽃이 떨어져서 결과가 없다. 돌밭에 있으니까 칼이 들어있잖아요. 경금 들어있어요. 신금, 경금 들어있어요. 축숙이 신금 들어있어요. 날 자른다. 을목이 꽃이잖아요. 그래서 을사, 을유, 일축은, 을축은 병화 뜨고 운이 좋아야 꽃이 펴서 결과가 나오는 건데, 이 노래 이렇게 임수가 안 좋은 역할을 하니까 엄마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사주 했습니다.